아이티랑 자동차 종목이 움직여줘야지 사실상 지수 자체가 올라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경기 민감주들이 좀 많기 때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사실 아이티랑 자동차가 움직여주지 않는다 그럴 경우에는 사실 지, 지수 자체도 지지부진할 수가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사실 경기 민감주가 움직여주면서 뭐 패시브 자금 자체가 조금 더 대형주 쪽으로 여유 있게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아이티랑 자동차주는 지금 현재 관심을 가져야 될 섹터가 맞고요. 그런 의미에서 어, 아이티, 자동차 어, 둘 다를 다 양수겸장으로 이렇게 취할 수 있는 종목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사실 엠씨넥스가 여기에 아주 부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자동차와 스마트폰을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 자동차와 스마트폰에서 꼭 필요한 기술이라든가 꼭 쓰여야 될 어떤 도구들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최근에 스마트폰도 보시면은 카메라 개수 자체가 계속 많아집니다. 예전에 저희는 카메라 하나 이렇게 박혀 있는 거 쓰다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욱이 추가적으로 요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뭐 보급형 핸드폰에는 오아이에스라고 손떨림 보전장치 기술이라든가 이런 게 안 들어갔는데 최근에 삼성전자에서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중저가 핸드폰에도 이런 손떨림 보전장치 기능 자체를 넣겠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동사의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 이런 아이티적인 부분을 조금 넘어가지고 자동차 같은 측면만 살펴보더라도 자동차에서 최근 카메라 대수가 뭐 다섯 개에서 한 여덟 개 정도로 계속 늘고 있고 향후 이, 삼 년 뒤에는 열다섯 개까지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차 자체도 어떻게 보면 카메라 모듈 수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거기에 대해서 어, 조금 더 고해상도, 고화질 이런 것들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떻게 보면 동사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데, 더욱이 아까 카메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카메라에 들어가는 객단가보다 자동차 여기 모듈에 들어가는 객단가가 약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정도, 그러니까 개당 단가로 하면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현재 차지하는데, 사실상 자동차가 앞으로 열린다, 카메라 개수가 점점 더 많아지고 고급화가 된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현재 벌고 있는 것보다 자동차 시장에서 벌 수 있는 여력이 더 커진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동사 같은 경우에 스마트폰 시장 자체가 계속 성장해도 좋은 거고, 자동차 쪽에서 카메라 공급이라든가 이런 쪽이 계속 늘어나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측면에서 조금 유효한 종목이 아닐까 하고요. 결국 아이티, 자동차 두 마리 토끼를 다 잘 잡을 수 있는 양수겸장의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